안녕하세요. 오늘은 뭐냐? 아, 호박순 된장찌개. 호박순이라는 건 뭐냐면 이제 마지막 끝물, 끝물에 호박순이 많이 올라가잖아. 그거 따다가 이게 이제 호박 심은 사람의 권한이야. 그거 따다가 나 많이 따졌거든. 따갖고 이게 두고두고 잡숴. 그 나물도 해도 먹어도 되고. 음, 아, 이게 이게 순, 이게 호박순 순이 몸에 사람 참 좋아요. 아시겠어요? 이런 거를 해놓고 두 저기 난 두부를 안 넣어요. 두부 넣으면 좀 그렇다고. 이게 나 혼자 이거 한 이, 이틀 이틀 정도 먹는 거라 봐. 좋잖아 이거 봐. 음, 호박순이 이게. 여러분도 가을에 이제 지났으니까 가을에 음, 가을에 이제 끝 끝물에 호박 호박순이 막 올라가잖아. 그거 따다가, 응? 이렇게 저기 막 반 삶아갖고 건조해갖고 냉장고로 넣으면 이제 일 년 내내 먹지. 아, 다 맛있네. 참. 아, 남선생이 하는 음식을 왜 이렇게 맛있까? 음? 제주야, 제주. 하여튼, 나, 내가 이게 제주가 이게 아닌데, 이게. 하여튼 웃겨. 이렇게 하면요, 밥도둑이에요, 밥도둑. 봐, 다른 거 안 들어갔잖아, 봐봐. 응? 레시피는 똑같아. 마늘 넣고, 대파 넣고, 음, 표고버섯 넣고, 호박순 넣고, 호박 넣고, 양파 넣고, 고춧가루 넣고, 그렇게 넣고 하는 거야. 소금 조금 넣고. 이제 이 조미료는 안 들어가고요. 그렇게 그렇게 잡수면 좋잖아. 이 내가 더 한 가지 더 가르쳐줄게. 이거잖아요. 그래갖고 말아 먹 먹는 거보다 만약에 아침에 먹을 거다. 그럼 저녁에 끓여놔. 끓여놨다가 어느 정도 한번 불 껐다가 딱 덮어놨다가 내일 아침에 한번 아침에 한번 데펴 잡수. 그러면 더 맛있어. 예, 무지무지 맛있어. 아, 다 맛있네. 야.